두 개의 정부가 세워졌고 그날부터 전쟁은 예고돼 있었다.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 북한 인민군 일곱 개 사단 약 칠만 명이 삼팔선을 넘어 남침을 시작했다. 전면전이었다. 삼 일 만에 서울 함락, 한 달 만에 낙동강까지 밀렸다. 남한은 준비되지 않은 군대로 속수무책이었고 이승만은 서울 시민보다 먼저 피난했다. 유엔은 즉각 반응했다. 유월 이십칠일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는 북한을 침략국으로 규정, 미국을 포함한 열여섯 개국이 유엔군으로 참전을 결정한다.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맥아더 장군의 유엔군은 인천 상륙작전 성공으로 전세를 뒤집는다. 서울 수복 후 삼팔선을 돌파해 평양까지 진격? 전쟁은 끝나는 듯 했지만 시월 말 중국은 조선 전쟁은 우리의 안보 문제라며 중공군을 참전시킨다. 삼십만 중공군이 압록강을 넘어 남아 유엔군은 서울을 두 번째로 내주고 전선은 다시 삼팔선 근처로 고착된다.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판문점에서 정전협정 체결. 하지만 이 전쟁은 끝난 게 아니라 멈춘 전쟁이다. 남과 북은 아직도 정식 평화협정을 맺지 않았다. 수십만 명의 목숨, 그리고 하나의 민족이 갈라졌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